믿으면 알게 된다. 아, 믿으면 알게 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다 그랬습니다. 아, 네, 믿음은 예수님이다 그랬죠. 아, 그래서 여기 나오는 믿음을 다 예수님으로 치환해 읽어도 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고난과 환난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여기 나와 있는, 어, 우리는 막 조롱만 받아도 힘들잖아요. 어, 조롱만 받아도 힘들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 그뿐만 아니라 채찍질, 그 다음에 뭐 여기 보니까 뭐 돌로 치는 것, 톱으로 켜는 것, 이게 뭐냐면 몸통을 반으로 잘랐다는 얘기예요. 어, 톱으로 켜는 것, 시험, 뭐 이런 일들 좀 이따 조금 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그런 일을 당해도, 어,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영광 받다는 거예요. 영광 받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사명 중에 하나가 뭐냐? 오늘 이제 송구영신 예배도 있지만, 에, 정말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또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어떤 일을 하실지 저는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 여러분도 기대가 되십니까? 네, 그 귀하고 놀라운 일들이 막 나타날 것 같아요. 어, 그런 막 믿음이 생긴다고. 어, 그래서 제가 약간 좀 흥분되어 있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정말 경건하게 기도하면서 준비하려고 그럽니다. 어, 그래서 오늘 믿음, 오늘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어, 새벽 기도인데 또 히브리서 십일 장으로 이렇게 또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참 은혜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이걸 다 세세하게 디자인했겠습니까? 예, 제가 그렇게 머리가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된 거예요. 근데 결국 우리에게 주시는, 어, 메시지도 동일한 것 같아요. 어, 여기 나와 있는 뭐 여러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지만, 에, 그 삶 가운데 가장 귀하고 아름다웠던 모습들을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뭐 몇 사람만 예를 들고 있으니까 우리도 한번 그 예를 한번 따라가 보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 이제 믿음으로 살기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아, 믿음은 반응의 문제다 그랬잖아요. 태도의 문제. 예, 힘들고 어려운 문제 당연히 있죠. 근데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어떠한 태도를 가질 것인가, 그게 결국 믿음이고 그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참으로 믿음의 자리를 떠나서 비참하고, 어, 어, 좀 남에게 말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모습으로 될지, 예, 우리가 그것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예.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 드렸을 때 마태는 따랐죠. 어, 근데 뭐 그 부자 청년은 못 따라갔잖아요. 얼마나 평생의 그 후회 아니겠어요? 그때 예수님 따랐어야 되잖아요. 그 돈이 뭐라고.
예. 그러니까 그 당시 그게 전부인 줄 알았죠. 그거 없으면 죽는 줄 알고. 근데 그거 아니었잖아요. 우리가 바라볼 때는 참 안타깝다. 어? 그 돈이 뭐 얼마가 됐든지 간에 그래 예수님을 놓쳐? 우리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예. 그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근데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그런 모습 있지 않나요? 어, 나의 어떤 스케줄 때문에, 나의 어떤 계획 때문에 예수님 놓칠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게 뭐 어떤 뭐 물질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명예가 됐든. 예. 그래서 오늘, 어, 뭐 한 세 사람 정도만 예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첫 번째 아브라함 이야기하네요. 아브라함이 이삭 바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백 세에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번제로 드리라 하실 때 아브라함이 그전에는 이제 불순종도 많이 하고 실패도 하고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성장했다 그 얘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외아들을 드렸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 근데 그렇게 드린 이유가 뭐냐면 십구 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이 오늘 요절 구절이 되는데 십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거기에 생각한지라에 대해 여러분 표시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믿으면 알게 됩니다. 믿으면요, 생각이 달라요. 그러니까 선택을 그렇게 하죠. 어, 태도가 그렇게 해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어, 우리는 막 그냥 너무 안 믿어지니까 막 믿습니다도 하고 막 거기다 그 경험한 현상을 익혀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거 아니라고요. 그냥 생각해 보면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쭉 경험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생각이 결정이 된 겁니다. 아, 하나님이 백 세에 내게 약속의 자녀를 주셨지. 근데 그 약속의 자녀를 번제라고 바-, 번제로 바치라고 하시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잖아. 어, 근데 이 아들을 통해서, 어, 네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한다고 하셨으니까 결국은 이 아들을 마치 죽은 내 몸에서, 죽은 내 아내의 몸에서 자녀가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이삭을 다시 부활시키시겠구나라고 믿었어요? 생각했어요? 생각했어요. 그렇게 인생의 결론이 나버린 거예요. 생각의 결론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도 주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 보라는 거예요, 그거. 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묵상이 좀 많아야 돼요. 어떤 생각 주로 하십니까? 안 된다, 이거 문제다, 아, 뭐 염려다. 맨날 그런 생각하고 있으니까 믿음의 자리에서 점점 멀어지죠. 생각해버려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렇게 결론을 맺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모세 얘기하고 있네요. 어, 왕궁에 있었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사모하고 원하는 자리 아니에요? 근데 왕궁에 있었지만 더 큰 영광을 봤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선택을 했다. 그 얘기 아닙니까? 어, 그게 이십육 절인데 한번 봅시다.
어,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어, 바라봤다는 거예요. 결정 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십칠 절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영광 봤다는 거죠. 애굽의 영광. 어, 지금 봐도 대단하잖아요. 어, 제가 그 피라미드 가봤거든요. 야, 진짜 대단하다. 요셉이 그 피라미드 봤거든요. 그 요셉이 지은 거 아니에요. 요셉 이전에 있었던 거예요, 피라미드. 그러니까 그, 아, 요셉이란다. 모세. 모세 이전에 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광을, 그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얼마나 진짜 광대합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 큰 영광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이런 선택에 대하여서, 어, 주저함이 없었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지금 계속 우리한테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사실 그림자 봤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실체를 보지 아니하냐는 거예요. 부활의 증인들이 히브리서를 쓸 때는 있었을 거 아니에요. 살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당신 그 중에 예수님 본 사람도 있을 거고. 당신들은 실체를 봤다는 거예요. 실체를. 우리는 뭐 살아계신 예수님을 본 적은 없지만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들 가운데 증언, 증언해 주신 여러 증언들을 봤잖아요. 믿음의 선진들의 역사를 봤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한번 통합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우리 함께 나눴고, 그러니까 그런 영광들 있잖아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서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는 것, 그, 그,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영광을 좀 보라는 것입니다. 어, 한 사람만 더 예를 들어봅시다. 기생 라합 얘기를 하는데, 예. 이 기생 라합은 소문으로 들었어요. 소문으로 듣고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갖고 순종하기로 결정했대요. 어, 삼십일 절 나오네요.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어, 아니 소문 듣고도 이렇게 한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은 어떠냐는 거예요. 여러분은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시지 아니하냐? 바로 이거죠. 성령님이 여러분과 항상, 항상 함께 하시는데, 에, 여러분은 왜 이런 믿음의 선진, 선진들의 그러한 선택의 반열에 서지 못하느냐? 에, 그러한 권면이고 또 어떻게 보면 책망이기도 하고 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이 강화되시기를, 어, 좀 달라지는 모습이 있어야 되겠죠. 어, 하나님 앞에 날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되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루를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선택하여서 그렇게 행해버리는 거죠. 그게 하루가 되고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그렇게 쌓인다 그러면, 그러면 상상만 해봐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삼십삼 절부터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 결론을 얘기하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당연히 마귀를 상징하겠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고난이 오면 믿음으로 선택하여, 어, 믿음의 선조들의 반열에 올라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 근데 평안하면, 어, 열심히 정말 충성스럽게 뛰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 입장에서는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좀 쉽게 얘기하면 마귀가 이거 이 사람을 지금 죽여야 될지 살려야 될지, 죽여가지고 고난의 자리에 넣으면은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거든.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막 엄청난 영향을 주잖아요. 야, 정말 저 사람 저렇게 어마어마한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고, 어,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는구나. 그러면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어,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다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된 그 이유가 수많은 순교자들의 마지막 모습 때문이라고 그러죠. 어, 마지막 모습 때문에 생각해 봅시다. 자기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아프게 해. 그러면 막 이가 갈리잖아요. 이가 갈리고 그냥 막 어떻게 뭐 남의 눈에서는 눈물 나게 하면 네 눈에서는 피눈물 날 줄 알아라. 그 다음에 막, 어, 저주를 퍼붓고 막 이러는 게 인지상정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축복해주고 용서한다 그러고, 그 다음에 막 예수님을 방불케 하는 것처럼 어, 저 사람들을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뭐 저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짓을 모릅니다. 막 그리고 막 찬송하고 막 이렇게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는 걸 보면서 막 사람들이 막 감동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옛날 그 로마 시대 그 뭐 콜로세움 그런 경기장 보시잖아요. 거기 진짜 거기 잔인무도하거든. 그런데 거기에서 막 찬양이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정말 아주 최악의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려고 모였던 사람들이 오히려 막 거기가 부흥 집회가 돼버리는 거지. 아, 그런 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그다음에 결정적으로, 어, 그 로마 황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 그런 체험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돼버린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이제 마귀가 그러면 아 그래 살려두자. 그랬더니 뭐 열심히 뛰는 거예요. 충성을 다해가지고. 그러니까 마귀 입장에서 진짜 난감한 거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그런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은요 사실 누구한테 인정받아야 되냐면 마귀한테 인정받아야 돼요. 어, 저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고난을 주면 더 충성하고, 그것도 평안을 주면 열심히 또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그러니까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근데 어떤 사람 보면요 마귀에게 약점이 딱 잡힌 사람이 있거든. 어떤 사람은 자녀, 어떤 사람은 물질, 어떤 사람은 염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귀의 밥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삼십칠 절 한번 봅시다. 삼십칠 절에 보면 이건 잠깐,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삼십칠 절 중간에 보니까 앞에 고난들은 우리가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중간쯤에 보니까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이게 뭔 뜻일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밑에 보면요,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유리했다는 것은 방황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굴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거 제가 그 갑자기 지, 지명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투르키의 중앙에 가면 그 카타콤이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그 지명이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우리식으로 하면은 지하로 아파트 팔 층 높이로 파고 들어갔어요. 그, 그 안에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 안에 그 지하로 파가지고 거기에 <laughs> 학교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무슨 뭐 교회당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각자 살, 진짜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파트 팔 층을 지하로 팠어요. 거기에 공동시설을 다 마련해 놓고 거기에서 숨어서 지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뭘 이렇게 먹으러 나와야 되잖아요. 음, 뭐 음식을 구하러 나오든지. 그럴 때 밤에 나온 거예요. 밤에. 밤에 몰래 나와가지고, 예, 무슨 가죽을 뒤집어 쓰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양들 사이로 지나다니면서, 지나다니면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게 그, 그, 이게 그 얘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어, 살아갔다는 거예요. 저녁에 몰래 나와가지고 양과 염소 가죽 뒤집어 쓰고, 어, 그 틈 사이로 다니면서, 어, 필요한 것들을 얻어가지고 다시 동굴로 들어가고, 어, 그렇게 지냈다. 그 거기 제가 거기 그 동굴 가봤는데, 아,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 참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이기도 해요. 그 당시 무슨 불도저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근데 거기가 희한한 토질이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 사람이 손으로 긁으면 쉽게 긁혀요. 어, 긁혀. 그리고 거기에 물만 발라놓으면 단단해져 버려요. 시멘트처럼. 뭐 그런 뭐 희한한 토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지하 팔 층까지 파고, 지하 팔 층까지 파는데도 불구하고 그 압력을 다 견디고 무너지지도 않고 지금까지 있거든요. 지금까지 있어요. 어. 그래서 진짜 그런 데 가보면 우리가 뭐, 아유, 뭐 힘들어요, 뭐 어째요. 거기 가면 진짜 명함도 못 내밀어. 어, 명함도 못 내밀어요, 진짜. 그래갖고, 야, 정말 이렇게 하면서 믿음이 우리에게 전해졌구나. 그리고 마지막 결론적으로 삼십구 절, 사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이게 좀 난해 구절이라고 이제 설명이 많이 되는데 한번 보세요. 삼십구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뭐는 못 받았어요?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사십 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다. 이게 대체 무슨 얘기냐는 거예요. 근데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 뭐냐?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에, 그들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의 믿음이 되게 하려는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의 믿음 없이는 믿음으로 산 그들의 삶도 온전해질 수 없다. 그런 의미거든요. 제가 좀 이렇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모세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모세는 가나안 땅에 결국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 약속된 것을 못 받았어. 근데 누가 받았죠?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받았어요. 만약에, 만약입니다. 여호수아가 깽판을 쳤다 그러면 모세 입장에서는 황당한 거죠. 나는 뭐 한 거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선존, 선진들에게 이러한, 어, 약속을 주셨거든요. 근데 증거는 받았어. 근데 약속된 것을 그 사람들이 혹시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사실은 죽은 게 아니잖아요. 예, 육체적인 죽음만 있었지 영혼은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믿음의 역사들을 봤잖아요. 아, 백여 년 전에 이 땅에 선교사들 들어왔을 때 그 우리 감리교 선교사님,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그 기도문 보면요, 진짜 눈물 나요. 어, 이 땅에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왔는데 일단 사람들이 만나주질 않는 거예요. 서양 귀신 왔다고 만나주지도 않고 몇 년을 다녀도 그냥 한 사람도 영혼 구원을 못하고 막 그래서 막 그 안타까운 막 그 기도문이 있어요. 어, 이 사람들을 도저히 만날 수도 없습니다. 뭐 만나야 뭐 복음을 전하든지 뭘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감리교회 중에 하나가, 어, 우리 감리교단 중에 하나가 우리 한국에 있다는 거. 어. 그러니까 그 영광이 지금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믿음 생활 열심히 잘하고 있잖아요. 음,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그게 여러분들에 끝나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더 믿음으로 살면 좋겠어요? 물어본 제가 바보죠. 그러니까 그런 소망, 그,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내 때보다 내 다음 때, 그리고 그 다음 때에 더 큰 온전함을 이룰 수 있도록, 그러니까 통로가 점점 넓어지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그냥 내 때에서 끝나지 않고 모세 때에서, 모세는 뭐 영광 보고 뭐 하나님을 대면해야 알고 그걸로 끝나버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근데 그 뒤를 졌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감당해 나가고, 그러니까 모세의 영광이 더 빛나죠. 예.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올 한 해 약속하셨던 것 중에 혹시 이루어지지 않은 게 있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어, 근데 여러분 가운데 증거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날마다 지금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증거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에, 다가오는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영광을 주실 것이고, 그러한 과정들을 통하여서 여러분 때문에 더 온전하게 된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그 역사예요. 그 역사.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죠. 예, 이해가 되시겠죠? 예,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렵니다. 아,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이 쭉 우리에게 전해줬는데 우리가 이거를 망쳐버리면 되겠냐는 거예요. 어, 더 열심히 뛰어야지. 그래서 뭐 다음 새벽 기도 하겠지만 어, 십이 장 일 절만 읽어봅시다. 일 절만. 십이 장 일 절. 첫 마디가 뭐예요? 이러므로. 읽어봅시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열심히 뛰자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지 선진들을 이렇게 물려주는 믿음이 헛되지 아니하고 더 빛이 나는 거 아니냐. 그리고 그 믿음의 귀한 유산들을 우리가 더 빛나게 하고 우리가 그 약속들을 누리고 더 좋은 것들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고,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예수님 끝까지 붙들자는 거예요. 믿음의 경주를 열심히 뛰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믿음을 알게 된다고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구나. 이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영광의 빛이 더 찬란하게 비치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찬송 불렀잖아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님께서 주시는 봄날이 임하고. 저는 우리 교회 이름 참 좋아요. 그 나무 아래. 그 나무 아래가 정말 은혜의 동산이 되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마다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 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뿐 아니라 여러분 다음 세대에도 더 불일 듯 일어나는 귀한 역사를 우리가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 이 귀한 믿음의 역사를 잘 감당해 나가는 그러한 역사들, 또 그러한 순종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선택 잘할 수 있게 하십시오. 태도를 잘 결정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어, 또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처럼 그러한 믿음의 선택을 잘해서 태도를 잘 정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일들 감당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귀하고 놀라운 일들을 주여 우리가 보게 하옵소서.